자신의 생각을, 네가 가지고 있는 생각을 일상 언어로 바꿔보는 거. 그지? 그냥 보통 그냥 사용하는 언어로 바꿔보는 것이 자신의 생각이 무엇인지 알아내도록 도와줄 수 있다. 누가? 작가가, 작가에게 하는 말이에요. 자, 볼까? What makes one's ideas obvious? Obvious가 무슨 뜻이야? Obvious는 분명한, 명백한 이런 거거든.
분명한.
그래서 한 사람의 아이디어, 생각을 분명하게 만들어주는 건 무엇인가 이런 주제인 거야. 자, 일상 언어가 뭐 하는 데 도움이 된다? 자신의 생각을 명료하게 하는 데 도움이 된다. 뭐 이런 내용이니까. 자, 한번 봐봐. 자, translating 하면은 바꾸는 거. 뭐를 바꾸는 거? Academic language. 학문적인 언어를. 그지? 학문적인 언어를 근데 뭐로 바꾸는 건데? Into everyday language. 조심해야 된다. Everyday가 요게 형용사로 쓰인 거야. 그래서 이때는 daily, everyday. Every와 day가 떨어지면 부사가 돼서, 그지? 매일이라는 부사 되니까 조심해야 돼. 붙어야 돼. 그리고 바꾼다는 거니까 converting이나 changing 뭐 더 있지. Altering도 있고 transforming도 있고 바꾸는 건 많잖아. 그래서 학문적인 언어를 일상의 언어로 바꾸는 것은 너희가 이제 독해할 때, 수능 독해할 때도 잘 들어. 용우랑 영석이.
네?
수능 독해할 때도 첫 문장을 잘 봐봐. 첫 문장에 사람 주어가 아니라 이렇게 나왔지. 그럼 이게 뭔가 굉장히 키워드 역할을 하는 거야. 니네가 문법하고 독해를 따로 보면 안 돼. 문법 배운 걸 독해에 잘 응용하면 굉장한 힘을 발휘하는데 그게 이런 거야. 아, 지금 내신이지만 잘 생각해 보면 첫 문장 주어가 뭔가 봐봐. 학문적인 언어를 일상의 언어로 바꾸는 것을 주어로 삼고 있지. 그럼 이 글은 그렇게 쭉 가는 거야. 지금 고3들도 그거를 잘 못해서 숲을 봐야 되는데 나무를 보고 문장에서 주어 역할이 얼마나 중요한지, 그지? I kissed her면은 그녀에게 키스할 수 있는 주어는 굉장히 많아. 근데 I를 썼다는 거잖아. I가 달라지면 완전히 상황이 180도 달라지거든. 그지? 주어가 그렇게 중요해. 어쨌든 동사의 핵심이니까, 어떤 행위를 한 것의 주체니까. 자, 아무튼 그래서 여기 핵심이 나왔으니까 학문적 언어를 일상의 언어로 바꾸는 거. 그리고 여기서 내가 또 하고 싶은 얘기는 너희가 보는 지문이 있는데 지문을 번역, 즉 translation에 올인해가지고 막 해롱해롱해. 생각해봐. 영어로만 돼 있을 뿐 우리말로 네가 이해할 수 있게 바꾸는 거고 네가 지금까지 겪었던 모든 것을 그 얘가 말하고자 하는 바에 네가 떠올릴 수 있는 게 있단 말이야. 그게 경험이고. 그래서 배경 지식이 중요하다고 얘기하는 건 독서를 통해서 필자가 말하고자 하는 이 써놓은 것을 네가 이미 경험을 한 지식이 있으면 너무 쉬운 거야. 그러니까 내용 일치에 이순신 장군이 나오면 지문을 읽지 않고 그냥 선택지만 보고도 너희가 풀 수 있어. 왜? 이순신 장군에 대해서 아니까. 배경 지식이 있으니까. 세종대왕이라면. 근데 얘는 아담 스미스가 나온단 말이지. 인물이 서양 영어권으로 나올 뿐이야. 그래서 독서가 중요하다는 거야. 딴 거보다. 자, 다시. 그래서 학문적인 언어를 일상 언어로 바꾸는 건 can be, 될 수가 있대. 뭐가 될 수가 있대? An essential tool. 뭐가? 필수적인 도구가 될 수 있대. 그래 이거 뭐 얼마나 중요한 게 필수적인이란 단어까지 썼는데. 그래서 형용사나 부사의 독해의 어떤 의견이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는 거야. 근데 뭐의 필수적인 역할이냐면 for you, 너에게 무엇으로서 as a writer, 작가로서. 그지? 작가로서 네가 뭐 할 수 있도록. 이게 그럼 for you가 의미상의 주어고 to 부정사가 진주어겠지. To 부정사의 부사적인 용법이니까 to clarify your ideas to yourself. 너의 아이디어를 네 자신에게 명료하게 하는 데 있어서 중요한 도구이다. 필수적인 도구이다. 이런 얘기지. 도구가 될 수 있대. 되냐? 네가 뭔가 머릿속에 뭐 수행평가로 뭐를 쓰든 써야 되는데 생각은 있는데 그거를 학문적인 언어로 수행평가에 막 쓰려고 하는데 그러지 말고 우리말로 일상에서 하는 말로 친구와 대화하듯이, 그지? 그렇게 바꿔보라는 얘기지. 그러면 이제 너의 생각이 아이디어가 명료해질 수 있다는 얘기야. 이해돼? 그러니까 머릿속에서는 굉장히 복잡한 막 진행 과정이 있지만 그걸 말로 내뱉으려는 순간 자기가 명료하지 않은 상태에서 말로 내뱉기가 힘들거든. 그래서 공부에는 왕도가 없다 그러지. 선생님이 딱 왕도 하나를 알려주자면 teaching이야. Teaching is learning. 네가 특히나 약하다고 하는 과목 있지? 약하다고 하는 과목은 무조건 딱 뭐 한국사가 됐든 물리가 됐든 뭐 네가 국어가 됐든 거기서 공부했어. 공부해서 머릿속에 지금 들어와 있어, 어느 정도. 그지? 근데 그거를 네 동생, 네 친구 말하는 거야. 야, 너 한팔구 피고 살던 때 1894년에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 알아? 그러면서 네가 친구한테 알려주는 순간 컨닝 페이퍼가 머릿속에 만들어진 거야. 100점 맞는 방법 쉽다. 네가 공부한 내용을 요 머릿속에다가 컨닝 페이퍼로 만들어 놓는 거야. 컨닝 페이퍼가 되려면 적혀야 되잖아. 근데 생각은 적을 수 없잖아. 근데 머릿속에 적는 방법이 그 말에서 알려주는 거야.
Teaching is learning이라는 말이 괜히 있는 게 아니야. 그래서 수행평가나 프레젠테이션 네가 PPT 한 거는 평생 안 까먹어. 사실은 학교에서 제일 바람직한 방법은 한 명 한 명씩 다 나가서 발표하는 거야. 프레젠테이션. 그러면 평생 그거 안 까먹어. 왜? 직접 머릿속에 있는 걸 말로 표현해서 전달할 수 있으려면 내 것이 아니면 힘들어. 그래서 니네 교생 선생님이 가끔 와서 수업 지도할 때 보면은 이 들고 하지. 교환 없이는 안 돼, 그 사람들은. 경험이 부족하거든. 자기 머릿속에 이미 책이 다 잡혀져 있는 거야, 체계가. 그래서 술술 나오게 될 때, 그럼 그거를 가장 간단하게 하는 방법이 지금 여기서 이런 얘기를 했는데 네가 알려주는 거야. 유튜브로도 찍어놓 지금도 늦지 않다. 한 과목 택해갖고 딱 해봐. 네가 가려는 분야에 관련된 과목 하나만 딱 잡아서. 그러면 뭐 학생부 종합 합격에 무조건. 특히 교육 관련해서. 자, 근데 이것도 되게 중요하다. For. 원래 이 등위 접속사 for는 칸마 뒤에 왜냐하면이거든. 칸마 뒤에 써야 되는데 옛날 사람인가. 그래서 이 앞에서 얘기한 거 이거에 대해서 왜냐하면 해놨어. 그럼 이 for를 나 같으면 바꿔. 출제 선생님이라면. That is, 그지? 뭐라고 해? Because 이렇게 that's because로 바꾸는 거야. 이게 왜냐하면이 되는 거야. For라는 것은 앞에가 결과고 이제 for 이후에 왜냐하면하고 이유가 나오겠지. 그러면 요거를 조금 현대판으로 바꾸면 that's because, it is because, this is because 이거 같단 얘기야. 왜냐하면 as writing theorists often note, 그래서 보통 쓰기 이론가들이 종종 지적하는 것처럼 writing, 글을 쓴다는 것은 is generally 일반적으로 어떻다? Not a process, 어떤 과정이 아니래. 근데 어떤 과정? In which 그랬잖아. 그럼 in which를 하나로 바꾸면 where 이렇게 바꿀 수도 있겠지. 그런데 그 과정에서 we start with a fully formed idea in our heads. 우리의 머릿속에 완전히 형성된 그러한 아이디어를 가지고 시작하는 과정이 아니래. 그지? 그러면 아니래. 그리고 여기 아, 이것도 시험 포인트야. That가 또 관계대명사야. 그럼 관계대명사가 in which가 하나 나왔고 또 관계대명사가 나오는데 이 관계대명사는 선행사 full formed idea지. 선행사를. 그런데 그 완전하게 형성된 아이디어는 we then simply, 그러고 나서 우리가 간단히 transcribe, 옮겨 적는, 어디에다가 in an unchanged state, 바뀌지 않은 상태로 onto the page, 페이지 위에 옮겨 적는 그러한 과정이 아니라는 거야. 글을 쓴다는 건 머릿속에 완전히 딱 만들어진 그 형태가 있어서 그걸 그냥 단순하게 옮기는 게 아니라는 얘기지. 자, unchanged 나 같으면 시험에 내고 싶은 자리인데 changed랑 반대기도 하지만 intact라는 단어 있어요. intact. intact 하면은 건들지도 않고, 그지? 바뀌지 않은 상태를 말하는 거야. 물론 이제 이렇게 쉬운 단어로 하면은 너희가 잘 아는 unaltered 이런 식으로 바뀌지 않은, alter가 바꾸다잖아. 그지? 그래서 altered 그러면 바뀐, changed랑 같고 그래서 unaltered 그러면 바뀌지 않은 이런 거야. 그지? 자, 아무튼 아니라는 얘기부터 했어. 그 다음에 이제 문장 넣기 중요하고 on the contrary로 했어. 아, 도리어 정반대로 이런 뜻이거든. on 대신에 to를 쓰기도 해. To the contrary, on the contrary. 오히려 정반대로 글쓰기라는 것은 is more often, 더 빈번히 a means, 수단이다. mean에 s가 붙어서 얘는 수단, a가 붙을 수 있는 거야. 무슨 수단? of discovery, 발견할 수 있는 수단. 그지? 그런데 그 수단에서는 또 in which 쓰였지? 그럼 where로도 바꿀 수 있는 거야. 그런데 그 수단에서는 우리가 사용하는 뭐를 사용해? The writing process, 그 쓰기의 과정을 사용해. 그지? 뭐 하기 위해서? To figure out, 알아내기 위해서. 뭐를? What our idea is, 의문사 주어 동사. 우리의 아이디어, 우리의 생각이 무엇인지를 알아내기 위해서 우리가 쓰기 과정을 사용하는 그러한 발견의 수단, 발견의 수단인 것이다. 이미 다 형성된, 그지? 그러한 아이디어를 그냥 옮겨 적는 게 아니라는 거야, 글쓰기는. 그지? 아, 우리 생각이, 내 아이디어가 뭘까? 그걸 알아내는 과정, 그걸 알아내기 위해서, 그지? 발견하는 과정이다. 이게 진정한 쓰기의 정의를 내려주는 거지. 이해됐니? 자, 그리고 아까 선생님이 for를 this is because로 바꿨는데 이번에 뭐가 나와? This is why. 그럼 why 뒤에는 결과가 나오겠지. This는 앞문장에서 지금 얘기한 이유를 얘기하는 거고. 요게 이유인 거야. 아, 글쓰기라는 건 우리 생각이 뭔지 알아내기 위해서 쓰는 과정을 사용하는 발견의 수단인 이 이유 때문에 작가들은 이런 결과가 나오는 거야. Are often surprised. 종종 놀라게 되는 거야. 왜 놀라? To find. 발견하게 돼서. That 이하를 생략 가능한 접속사 that고 what they end up with on the page. 그들이 페이지상에 결국 갖게 되는 것이 관계대명사 what, 그지? is 요게 관계대명사 what절의 동사고 is quite different from, 상당히 다르다는 것을 발견하고 뭐야? 또 관계대명사 what 나오지? What they thought, 요거는 삽입된 거고 it would be, 그것이 그럴 거라고 그들이 생각했던 것과는, 그지? 꽤 다르다는 걸 발견하고 놀라는, 그지? 이유이다. 해석을 이유이다로 한단 말이야. 앞에 게 이유인 거야. 어?
내가 생각했던 거, 내가 이렇게 써야지라고 생각했던 거랑 결국 페이지상에 결국 있게 되는 거랑 아주 다르다는 거야. 그래서 놀라게 된다는 얘기지. 이건 뭐 보격관계대명사라 그래서 이 be동사 뒤에 있어야 할 보어가 없잖아. 선행사 from의 전치사의 목적어도 없고 이 be동사의 보어도 없고 그래서 the thing that, the thing which인데 뭐 보격관계대명사 그냥 주격처럼 생각하시면 됩니다. 됐니? 또 what 써 what we are trying to say here. 우리가 여기서 말하고자 하는 바는, 말하고자 하는 것은 is that 이하이다. 보어절 접속사고 얘는 여기 또 everyday 달라붙었어. daily. Everyday language. 일상의 언어가 is often 종종 뭐다? crucial 중요하다. 뭐 vital, important 중요하다 많지 왜? 그지? 중요하다. 한번 정리해 볼까? 중요하다 또 아는 거 있냐? Critical도 중요하다. 이런 거는 뭐 무덤인데 무덤도 중요하다으로서 momentous도 중요하다. Significant 이런 것도 들어봤지. Significant. 하여간 중요한이라고 쓰이는 것들은 나올 때마다 알아놔야 돼. 알겠니? 중요한 것이다. 왜 중요하다? For this discovery process. 이러한 발견의 과정에 일상의 언어가 종종 중요한 것이다. 됐니? 그러니까 일상의 언어로 해보면 결국 자기 생각이 뭔지 알아내기 쉬우니까. 그래서 다시 한번 마지막 문장에 똑같은 표현 한 번 더 쓴다. Translating your ideas, 너의 아이디어를, 그지? 바꾸는 거 뭐로? Into more common, 더 평범하고 simpler, 더 간단한 그러한 용어로 바꾸어 보는 것이 can help you, 너에게 도움이 될 수 있다. 뭐 하도록? Figure out. Help you니까 to figure out 그래도 되겠지. Help 목적어 to 부정사도 가니까. 그지? 뭐를 알아내도록? What your ideas really are. 너의 아이디어가, 너의 생각이 정말로 무엇인지를 알아내도록 도움을 줄 수 있다. As opposed to는 원래 무엇과는 반대로 이럴 때 쓰이는데 무엇 무엇이 아니라, 뭐가 아니라 what you initially 네가 처음에, 그지, imagined they were 그것들이 그럴 거라고 생각했던 것이 아니라. 이 지문은 반드시 요 관계대명사 what 관련해서 요런 자리 시험에 나오겠다. 보니까 좀 자주 쓰이지. 여기도 그렇고 what they thought it would be 또 여기 삽입절도 똑같은 형태로 이렇게 들어갔고 여기도 you imagined에서 삽입절 you initially imagined가 삽입절 똑같이 들어갔거든. 됐니? 쭉 살펴봤는데 다시 한번 조감해 볼 테니까 한번 봐라.
지문 조감을 여기서. 자, translating academic language into everyday language. 그래서 학문적인 언어를 일상의 언어로 바꿔보는 것이 can be an essential tool, 필수적인 도구가 될 수 있다. For you, 너에게 as a writer, 작가로서 네가 뭐 하도록? to부정사 하도록. 뭐니? To clarify your ideas to yourself.
뭐
너 자신에게 너의 생각을 명료하게 하는 데 있어서, 그지? 필수적인 도구가 될 수 있다. 이거 무슨 뜻이라고 했어? For?
And
왜냐하면이라 그랬어. 등위 접속사.
왜냐하면
그지? 자, 등위 접속사가 영어에 몇 개 없어. And. 니네가 맨날 병렬로 보는 게 and, but, or가 제일 많지. 그지? 뭉이 and야. And, but, or 하고 또 so, yet, nor 요게 있단 말이야. 그리고 이제 하나가 더 있어서 총 7개인데 이 콤마. 콤마가 쓰여야 돼. 콤마 뒤에 쓰이는 이 for. 콤마 뒤에 for가 무슨 뜻이라 그랬어? 왜냐하면이야. 이게 왜 중요하냐면 등위 접속사잖아. 등위 접속사가 중요한 이유를 잘 봐봐. He is absent from school today가 있어. 그 녀석 오늘 학교에서 결석했어. 왜 결석했겠니? Because he is sick. 뻔하잖아. 근데 이거를 무슨 접속사라 그래? 우리가 이 because를 종속 접속사라 그래. 부사절을 이끌지 얘는. 얘는 부사절이야. 근데 이 자리에다가 똑같이 집어넣는데 여기다 because가 아니라 for라고 해볼게. for. 왜냐하면 he 뭐야? 뭐라고 할까? He doesn't want to study. <laughs> 상상도 할 수 없는 이유가 나오지. 공부하고 싶지 않기 때문에. 이 for는 앞에 얘는 뻔한 부사 역할을 할 뿐이야. 이 문장에 아픈 이유만 설명하는데 이거는 필자가 왜 공부를 하기 싫어하기 때문에 학교에 결석했다. 안 간 거야, 지가. 그래서 for 뒤에는 필자 요지가 나와. 그래서 중요해. 등위 접속사로. 그런데 이 옛날 사람들이 아주 옛날 스타일의 글을 쓰는 사람들이 이렇게 for를 보통 접속사 컴마 뒤에 써야 되는데 이렇게 문두로 해가지고 쓰기도 한단 말이야. 문장을 끊어버리고. 그래서 이거를 알아보면 아, 요지가 나오는지 확인할 수 있는데 그렇지 않으면 모르는 거지. for가 뭐야? 모르는 거야. 그렇지 않으면. 자, 왜냐하면 as writing theorists often note. 그래서 글쓰기 이론가들이 종종 지적하는 것처럼 쓰는 것은 일반적으로 어떤 과정이 아니다. 자, in which where라 그랬어. 우리가 완전히 형성된 아이디어, 우리 머릿속의 아이디어를, 근데 그 아이디어는 어떤 아이디어? 우리가 그러고 나서 간단하게 바뀌지 않은 상태로 페이지에다가 옮기는, 그지? 그러한 과정이 아니다. 자, unchanged, intact라 그랬고, 그리고 또 하나 아까 뭐 하나 중요한 거 있었는데 transcribe도 알아두고 옮겨 적는 거. 요거 관계대명사 that, 여기 in which하고 관계대명사 that절이 요거는 아이디어를 수식하는 관계대명사. 그리고 in which는 앞에 있는 a process를 수식하는 관계사절. 관계사절에 또 관계사절 하나 더 있는. 됐니? 그리고 연결사 나오잖아. On the contrary. 아, 오히려 반대로 writing is more often a means of discovery. 글쓰기라는 것은 종종 발견의 수단인데 in which 또는 where 그 수단에서는, 그 발견에서는 요거예요. 그러니까 발견. 우리가 그 글쓰기 과정을 사용하는데 뭐 하기 위해서? 알아내기 위해서. 뭐를? What our idea is. 우리의 생각이 무엇인지를. 그리고 this is why. 아까 요거 this is because로 바꿔봤지. for는 이런 것이 이것이 앞에 있는 걸 원인으로 바꾸고 why 뒤에 결과라 그랬어. 작가들이 종종 깜짝 놀라는 이유인 것이다. 발견하고서는 that 이하를 what they end up with on the page. 그들이 결국 페이지에 갖게 되는 것이 is quite different from 꽤 다르다는 것을 뭐와 what they thought it would be. 그들이 그럴 거라고 생각했던 것과 그들이 시작할 때. 됐니? What절 what절 서술형으로 어떻게든 뭐 심플하게 내기 딱 좋아. 여기도 마찬가지로 what we are trying to say here. 우리가 여기서 말하고자 하는 바는 what가 되게 많이 쓰여 관계대명사 what이 is that, that 이하인데 everyday language 일상의 언어가 is often crucial 종종 중요하다는 것이다. For this discovery process 이러한 발견의 과정에. 그럼 translating your ideas into more common 그래서 너의 아이디어를 좀 더 평범하고 simpler terms 더 간단한 용어로 바꿔보는 것이 can help you 너를 도와줄 수 있다. figure out 알아내도록. 또 나오지? What your ideas really are 너의 아이디어가 정말로 무엇인지. 무엇이 아니라 what you initially imagined they were 네가 처음에 그것들이 그럴 거라고 생각했던 것이 아니라. 그리고 they라는 건 your ideas 요거를 받는 거겠지. 그지? 그래서 여기 뭐 ideas가 일단 키포인트고 그러기 위해서는 어떤 과정? 발견하는 과정. 됐니? 요 내용 숙지도 좀 잘 해두고 이렇게 다시 한번 쭉 조감해 보세요.